유네스코는 최근 인천시를 2015 세계 책의 수도로 선정했습니다. 인천시는 도서관 활성화와 인천 지역 주민들의 독서 의욕을 고취시키고자 산하 도서관들이 다양한 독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가을이 찾아왔지만 집 주변엔 이미 경기 불황으로 많은 서점들이 문을 닫았습니다. 하지만 무료로 책을 빌려볼 수 있음과 동시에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실제적으로 내 집 앞 공공도서관은 어느 누구나 쉽게 책을 빌려볼 수 있는 것 외에도 많은 장점들을 갖췄습니다. 어린아이와 먼 거리를 이동하기 어려운 엄마들이 쉽게 찾아가 아이에게 다양한 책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더욱 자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전문 서적 및 자료가 풍부하고 어학실습실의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돼 집에서 공부가 어려운 학생들과 자격증 등 시험을 준비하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도서관에서 열리는 독서 박람회, 시민 인문학 특강, 문화유산 공모전 등을 통해 다양한 문화생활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. 선선한 바람이 부는 독서의 계절 가을, 무료로 진행되는 도서관 프로그램으로 마음의 양식과 주머니의 넉넉함까지 채워보는 것도 가을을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. MintTV 뉴스 백진아입니다.